이, 여기 이제 다 주제로 적절한 것은 반만 읽어도 답은 나와. 근데 내가 뭐라 그랬어? 내가 원하는 건 뭐야? 항상 내가 원하는 거.
끝까지.
끝까지 읽어야지 반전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야. However 이런 거 나오면 이제, 응? 반전이잖아. 그치? 선생님, 답 다 맞췄는데 그냥 넘어가죠? 그러다가 여기 however 뭐 이런 거 나오면 어떡해? 뒤에서. 그치? 뭐 확인을 하라는 얘기야. 확인. 빨리 정확히 읽으면서 끝까지 읽는 게 가장 최선의 방법인데, 애들이 답만 맞추고 넘어가고 넘어가고 그러면 그런 습관이 들면 걔 고쳐져 안 고쳐져 나중에. 나쁜 습관은 고치기 힘들어요. 처음부터 좋은 습관으로 그냥 쭉 가는 거야.